코로나19 직격탄을 맞은 대구지역 전통시장과 골목상권. 최근 긴급생계자금 지원 효과로 소비가 반짝 살아나고 있지만 아직도 영업을 재개하지 못하거나 매출이 예전만 못한 점포들이 다수입니다. 최저임금위원회가 내년도 최저임금 심의를 본격 개시한 가운데 최저임금 인상 여부에 대한 반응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소비 활성화를 통한 내수 경기 진작을 하려면 임금 인상이 필요하다는 노동계와 기업 이익 감소에 따른 인력 감축 등 악순환이 나타날 것이란 경영계의 우려가 맞서는 겁니다. 대구상공회의소가 지역기업 172개사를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응답기업 10곳 중 9곳이 내년 최저임금을 동결하거나 인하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내년도 최저임금 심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 지역기업들은 내년도 최저임금이 인상된다면 인건비 부담은 늘고 순이익은 감소하는 등 부정적 영향을 받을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최저임금이 오른다고 가정했을 때 응답기업 85.9%가 인건비 부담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했고 74.1%는 순이익이 감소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최저임금 상승이 고용에 미치는 영향으로는 34.9%가 현상 유지라고 답했고 기존 인력 감축 30.2%, 신규 채용 규모 축소 31.4%로 나타나 부정적 의견이 우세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양날의 검이 되고 있는 최저임금. 어떤 선택과 결정이 내려질 것인지 주목됩니다. 대구뉴스 우성문입니다.